사랑해 정민아.
아!
아이돌 그래, 거기까지만.
어! 와!
흙 속의 진주.
어! 지금 사람이 이상해졌어요.
왜 이렇게 tension up이 되지 나? 네. 여기 앉으면 되나요? 착석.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명특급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은 그냥 단독으로 혼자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어? 어머?
저기요, 저 지금 땅 파서 장사하는 중이었거든요? 어떻게 제 자리를 뺏을 수 있었어요? <laughs> 잠깐만요. 으이구, 정말.
어이구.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리 재재 씨. 문명특급에 우리 이제훈 씨가 오셨습니다. 녹색 어머니의 발대식 현장.
와, 대박. 와.
아, 저희 또 환영 댄스 신고식 해봤습니다.
아, 어.
근데 진짜 이 서대문 녹색 어머님에는 왜 가셨던 거예요?
네. 의경 홍보단으로 가게 되어서 거기서 여러 가지 또 일을 하게 되었죠. 예, 경찰이 하는 일들, 우리 또 녹색 어머니회가 많아서 그분들의 어떤 기분을 예, 돋궈드리자.
네. 중요하죠. 예. 아.
다음은 예, 마이클 잭슨 공연이 있겠습니다 하고 마이크 던지면서 또
아. 와. 문워크를 하실 때 우리 어머님들이 오! 탄성을 자아내시더라고요.
네.
거기에 그 김동욱 선배님 계시던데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분도 여기 문명특급 나오셔서 아주 함박 웃음 짓다 가셨거든요.
네.
예.
아, 되게 재밌는 경험이네요.
문명 특급을 정말로 나와, 나오고 싶었었는데 제가 이번에 도굴이라는 영화를 찍으면서 우리 신혜선 배우를 만났을 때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신혜선님 결백 때 우리 나와주셨잖아요.
이렇게
선배님이
아, <laughs> 아 혜선아. 어, 요새 연기 물이 올랐더라.
아, 열심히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이거만 나가면 된다.
야!
네.
일어나죠.
스카우트 제이?
야, 도굴로 이제훈 씨와 함께 이렇게 또 찾아주셨습니다.
저희 문명특급 개봉 맛집은요, 복습 코너와 예습 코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복습 코너는 우리 제훈 배우님의 필모를 좀 훑어보면서 아, 그동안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주었는가. 첫 번째는요, 저희 복습 코너 Remember Me, 전설의 레전드인데요. 자, 전설의 첫 번째 신인이 있었습니다. 대종상 영화제에서 난 나와 싸운다. 예, 파수꾼의 기태와 고지전의 일영이 역할로 예, 신인상에 오르십니다. 이때 기분 어떠셨어요?
그때 사실 되게 어리둥절했죠. 이렇게 후보에 오르는 것만으로도 진짜 영광인데 두 작품이 올라갔다고 하니까 그래서 진짜 예, 너무 신기해서.
아, 그러니까요. 이때 이 파수꾼 기태가 정말 많은 네. 주목을 받았죠.
맞아요.
미안하다고 했잖아.
미안하다고 했잖아. 어? 왜 그러는 건데?
미안하다 했잖아! <laughs> 그때 많은 분들이 어, 착한 사람 같은데 나쁜 놈 연기를 왜 이렇게 잘하냐, 요런 좀 평이 많았어요.
아, 네.
보통 좀 나쁜 편이셨나요, 이때는?
아, 저도 모르는 이 안에서의 어떤 나쁜 게 나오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박정민 배우를 좀 심하게
그쵸. 괴롭혔죠.
손으로 좀 이렇게 따끔따끔하게 한 장면이 있었어요. 다행히 한 테이크에 끝났는데 그거 찍고 제가 울었어요.
<gasps> 때린 건 본인인데 <laughs> 맞은 사람 가만히 있는데 <laughs>
때린 건 난데 내가 울고 미안하다. 이런 아이러니. 예.
미안해서 우신 거죠?
진짜 마음이 되게 안 좋았어요.
아, 음.
예, 너무 미안했고 그래서 그 이후로 정민이한테 정말 사랑을 주고 있죠.
아,
사랑해 정민아! 사랑해 정민아!
좋아! 이 이후에 또 한 번 더 전설의 첫사랑남이 등장을 하죠.
그러네요. 네.
아, 귀엽기 그지없는.
애기였네, 애기.
아, 응애요.
<laughs>
이때 또 아주 유명한 신이 있죠.
아, 어머나.
같이 들을래의 그 붐을 일으켰던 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개인적으로는 제가 시나리오를 봤을 때 그림이 좀 그려졌었던 장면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시나리오나 이런 대본을 보다가 이게 그려지는 장면들이 딱 어떻게 또 생각이 남는 게 있으신가요?
영화 도굴에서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럴 줄 알았어요.
저희가 노래방 씬이 있어요. 제가 좀 거기서 영혼을 좀 갈았어요.
아, 뭐지? 영혼 갈 거는 티아라의 크라이 크라이밖에 없는데?
네. <laughs>
Can't you see that look in my eyes?
Can't you see the look in my eyes?
이 정도의 좀 애절함이 있는 노래인가요?
애절함과 발랄함이 있죠.
와, 잠깐만, 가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가수요?
뭔데?
심지어 케이팝을 불러요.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노래?
아이돌? 그래, 거기까지만. 그래, 거기까지만.
아! 와, 진짜 사람이 이렇게 얄밉다고? 거기까지만. <laughs> 오늘 자, 어디까지 얄미울지 두고 봅시다. 사실 우리 건축학개론으로 돌아와서요. 꺼져줄래가 사실 아. 수지 씨 앞에 대고 꺼져줄래? 라고 하기가 쉽지가 않죠.
아,
한번 꺼져줄래 부탁드릴게요, 저한테.
꺼져줄래?
꺼져줄게 잘 살아 이 말밖에 난 못해.
준비했죠 이거?
아, 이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 노래 부르고 싶었어.
아, 저 이런 거 하셨어요? 그때 안 하셨어요?
그때는 이 노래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에일리 노래 아닌가요?
어? 엘리 노래는 꺼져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꺼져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심지어 보여줄겠네. 우리 수지 씨가 이 영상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 예. <laughs> 우리의 마음을 또 때리, 때렸던 캐릭터가 하나 있죠. 바로 전설의 프로파일러인데요.
아,
박현경이 거기 있어요? 박현경이
이재한 형사님?
꺼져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laughs> 이 박혜영 양 이거 너무 역할을 잘 소화하셔가지고 특히나 이때 너무나 또 많이 주목을 받으셨던 게 대사 분량이 너무 많아서 우리 그 배우분들이 다 박수를 치셨대요.
맞아요. 네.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잘 전달해드리자 그런 마음으로 진짜 하, 열심히 달달 외웠었던 것 같아요.
이때 또 우리 또 유명한 짤이 있죠. 바로 우리 김혜수 선배님을 졸졸졸졸 따라다니는 강아지 같다.
<laughs>
저 이걸 보면서 많은 이때 팬분들이 너는 펫의 실사판이다.
아이고.
예, 요런 느낌의 말씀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네네. 아 진짜 그런 뭐 너는 펫 이런 설정으로 선배님이랑 촬영하면 너무 좋겠다.
어? 어? 완전히 보지!
아 진짜요? 네.
예, 투자자분들 많이 보셨으면 좋겠네요. 어, 우리 김혜수 선배님한테 뭐 하신 말씀 없으시고요?
세수 선배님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예.
네. 또 우리 작품에서 만나요. 작품에서 만나요.
좋다. 최애캐 월드컵 해보겠습니다.
오.
예. <laughs> 일단요. 파수꾼 기태 대 고지전 신일영.
아.
난 나와 싸운다. 자, 한 명만 고르셔야 됩니다.
아. 기태.
어떻게 살아서 집에 가자던 우리 신일영은 버려졌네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기태 올라왔고요. 그 다음은요. 우리 건축학개론 승민이 대 시그널 박해영.
아. 아 이러지 마.
아!
아, 나 진짜. 아.
누굴까요?
박혜영, 박혜영.
승민아, 너는 안 된단다.
아, 힘들다.
우리 박열의 박열 대 사냥의 시간의 준석이!
아 뭐야? 아 뭐야?
시간의 준석이! 와, 여기서도 정말 미친 연기 보여주셨죠.
아 미치겠네.
나는 개새끼로소이다.
<laughs> 와 이거 이게 제일 어렵다.
굳이 고르자면
그치 그러자면 그래, 준석아!
아! 네가 가라 하와이! 미쳤다. 자, 결승은 한 번에 갑니다. 자, 파수꾼 기태, 시그널 박해영, 사냥의 시간 준석!
잔인하네요.
이게 뭐가 뽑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래도 제 인생에서 장편 영화의 첫 주인공을 했던
와! 기태! 야!
이 작품이 저한테 있어서 굉장히 뭔가 영화를 대하는 태도나 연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되게 뿌리가 된 작품인 것 같아요.
음. 어, 어떡해. 이렇게 우리 재훈
하지만, 하지만 다 필요 없어요.
잠깐, 도굴, 도굴 그만 말해! 도굴 코너가 있다고요! <laughs>
저의 최애 캐릭터는 강동구예요.
어.
천재 도굴꾼.
천재 도굴꾼 강동구 다음 가는, 그 다음 가는 최애캐는 바로 파수꾼의 기태로 판명이 났습니다. 예.
왜 이렇게 tension up이 되지 나? <laughs> 죄송합니다.
예.
네.
이렇게까지 동구동구 강동구 얘기를 아주 못 꺼내셔서 안달이 나셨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예습 코너에 들어왔습니다. 예, 우리 지금 이 도굴이라는 영화가 대략적으로 제가 듣기로 서울 강남 한복판에 있는 선릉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
네. 네. 조선 왕조 최고의 보물을 아무한테나 맡길 수는 없잖아요.
땅을 파서 장사를 하겠다고.
네. 그렇죠.
예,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지. 저 안에 뭐가 있거든.
땅굴로 지발로 들어가는, 예, 그런 내용이라 들었어요.
네.
맞나요?
맞아요.
아, 여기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는지 형용사를 좀 붙여서 어떤 강동구인가요?
능청능청?
능?
그 왼손으로 물건 주면 오른손으로 현찰 받는 게 이 바닥 룰인데.
능청능청! 그래서 능을 팠나 봅니다. 예.
맞네. 오, 라임 좋다.
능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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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하나 또 배우네.
예고편을 보니까요.
네.
자꾸 흙을 드시던데.
아, 그쵸.
예.
도대체 무슨 맛을 찾는데? 썩은 시체 맛.
원래 흙을 주, 주, 즐겨 드세요?
흙이요?
<laughs> 어릴 때 많이 퍼, 퍼먹잖아요, 우리.
아, 흙 퍼먹고 자랐구나.
우리 때 어릴 때 한 번 퍼먹. 야, 한 번은
아니, 보통 흙을 우리 진흙팩 같은 걸로 하면서
진흙배를 왜 진흙배가 했었다고요?
흙 속의 진주.
아, 진짜 얄미워 뭐야? 갑자기 흙 퍼먹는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흙 속에 진주. <laughs> 자, 이 세 가지 얄미운 포인트 잘 정리해 주세요.
사랑의 정민아. 아이돌? 그래, 거기까지만. 흙 속의 진주.
어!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흙을 파먹 <laughs> 흙을 퍼드시는데 흙맛을 보면 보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아신다면서요.
네. 남다른 이 촉과 이 직감 이런 것을 지니고 있는 한마디로 그냥 타고난 천재 도굴꾼이죠.
어, <laughs> 뭐야, 방금 연기하는 거 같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그냥 타고난 <laughs> 천재 도굴꾼이죠.
제가 사실 이렇지 않았어요.
어? 잠깐만요, 지금 강동구처럼.
네.
잠깐만요, 지금 강동구처럼.
원래 예, 천연덕스럽게 여러분들을 이렇게 맞이하는 이 모습이 다 이 강동구 때문이에요.
아니에요.
다 이 강동구 때문이에요. 이 캐릭터로서 살다 보니까 제 인생이 또 달라졌습니다.
어, 박정배 감독님! <laughs> 지금 사람이 이상해졌어요. 사람이.
하지만 염려 마십시오. 염려 마십시오.
<laughs>
이 작품이 끝나고 이 작품이 끝나고 다른 작품으로 굉장히 겸손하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어, 상황극 잘하신다. 어, 도굴꾼의 우리 동구는 이러한 캐릭터다라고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그렇죠. 네.
예. 또 이 영화의 굉장히 큰 특징이요. 이 미술품들을 네. 그대로 재현을 하셨는데 정말 이게 진짜 같아요. 이런 불상들도 그렇고 심지어 어진도 똑같이 하셨다고.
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역사를 담은 이런 유물과 이제 보물들을 실제로 똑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진짜 그 마음이 뭔가 웅장하다라는 느낌?
네. 가장 좀 기억에 남았던 게 있다면요?
그래서 우리 미술팀이 엄청나게 공을 들이셨어요. 근데 이 소품을 하나밖에 못 만든 거죠. 실제로도 너무 비싸게 제작을 해서 조심히 다뤄달라고. 근데 강동구는 또 이 불상을 검은 비닐봉다리에다가 달랑달랑 이렇게 들고 다녀요. 쿨하게. 네, 쿨하게 들고 다니는데 마음은 어 이거 망가지면 안 되는데, 어 이거 망가지면 안 되는데. 영화에서
어?
얘기하지 마. 아, 예.
지금 아무도 지금 아무도 대답할 사람이 없는데.
영화를 통해서 확인하세요.
지금 저희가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훈 배우님 본인을 잃어가고 계시는 것 같아서 <laughs> 상황별 문답을 준비해봤어요. 이 상황에 이제훈이라면 이런 대답, 강동구라면 이런 대답을 할 것이다.
어. 네.
자, 첫 번째 상황. 엄마가 맛있게 끓여놓은 푹 익은 돼지고기. 이 묵은지 김치찌개를 밤에 몰래 꺼내 먹었어, 돼지고기만. 그러다가 야! 너 뭐 하는 거야! 하면서 엄마한테 들켰다. 이 상황에 제훈이라면 이런 이런 반응, 동구라면 이런 반응. 우리 제훈 배우님 같으면은
어, 엄마 너무 맛있어 보여갖고. 네.
뭐해, 뭐야? 아들아 먹어라, 먹어라. 야, 애교 만점이네요. 제훈 배우님이라면 이렇게 했다.
네.
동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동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 엄마한테.
엄마, 이거 하... 엄마가 한번 먹어봐. 너무 맛있지?
와, 너무 다르다.
그래? 네.
자, 두 번째 상황 바로 드려볼게요. 세종대왕 어진 진품을 진짜 본의 아니게 옷깃에 스쳐서 살짝 흠집이 났어.
네.
밑에 살짝.
네.
이때 제훈 vs 동구.
아. 아, 일단 저라면
헉! 어떡해. 얼마나 알려.
죄송해요. 어, 이거 제가 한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어떡해.
그냥 지나가세요. 예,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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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나가도 괜찮아.
제훈이라면 이렇게 당황하고 안절부절 못할 것 같다. 자, 반면에 동구라면? 동구라면?
네. 이거 가짜네. 이거 가짜네.
<laughs>
아니, 이거 세종대왕 어지 이렇게 막 찢어질 수가 없잖아. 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사장 어디 있어요? 아, 이거 얼만데? 감정해 보세요.
어, 이거 가짜고 아무도 모르던데. <laughs> 아, 지금 이걸 보니까 정말로 이 강동구란 캐릭터가 어떤 인물인지 어떤 느낌인지가 확 오네요.
네. 네.
아, 근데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저도 사실 어, 이천구 년도에 앤티크를 통해 데뷔한 배우거든요.
네. 네. 어, 얘기 들었어요.
거기까지, 거기까지 소문이 퍼졌나요?
네. 재재님께서 뭐, 뭐 틈만 나면은 배우분들한테 나도 사실 데뷔한 배우다라고 자꾸 어필을 하셔서.
그러게요. 제가 다작 배우라서. 아, 저 이천구 년 앤티크.
어? 진짜?
진짜.
연기도 하셨어.
아, 저 완전 했죠. 다작 배우예요. 사실 저도 어, 배우거든요.
아니, 왠지 어디서 본 것 같지?
제가 민규동 감독님의 뮤즈였습니다.
<laughs>
어쨌든 간에 저쨌든 간에 제가 어쨌든 연기 어떤 동료로서 제가 한번 제훈님 앞에서 무대 인사를
네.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미리 보는 도굴 무대 인사!
어, 어. 언제 와?
오늘 무대 인사의 주인공은 틀림없이 나겠지? <laughs>
아, 언제 와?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이번 도굴에서 도굴꾼을 맡은 강석우라고 합니다. 강석우. 안녕하세요. 어, 굉장히 많은 분이 오셨네요. <laughs> 아, 저 보니까 많이 좀 부끄럽다.
객석으로 난입하셔야죠. 객석으로 난입하셔야죠. 예. 예. <laughs>
이게 맞아요? 이게 무대 인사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놀리는 것 같은데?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아, 아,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laughs> 이제훈 귀여워! 아, 아, 마이클 잭슨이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바로 무대 인사군요.
네.
우리 여기 보고요. 관객분들 이제 기대하고 계실 많은 관객분들께 표로 혼주를 내달라.
표로 혼줄 내달라.
네, 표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영화 도굴이 왔습니다. 표줄 내주실 수 있으시죠?
네! 도굴 대박 나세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트와이스! <laughs> 아, 너무하다. 너무하잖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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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데스나로의 차차!